<laughs> 사실 의도되지 않은 사건입니다. bts가 저희랑 같이 상을 받았는데 맨 앞줄이 bts 자리였고 제가 그 뒷자리였거든요. 긴장한 상태에서 이렇게 막 걸어 나가다 보니까 그분들이 인사하는 것도 모르고 그냥 지나쳐서 올라간 거지 결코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음을 여기서 밝혀드리는 바입니다. 제 조카도 아미예요. <laughs> bts 사랑합니다. 어, 전 백수광부 대표를 맡고 있고 지금 마터 연출을 맡은 하동기라고 합니다. 아, 네, 어, 마터는 독일 작가인 마이에스, 마리우스 폰 마이엔부르크가 쓴 작품이고요. 어, 기본적으로 제가 이 작품을 처음 만난 건 이천십육 년이었던 것 같아요. 그 해 수업 시간에 해외 희곡을 소개받으면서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영어로 된 대본을 처음 보고서 어, 선택하게 된 작품입니다. 이 기본적으로 베냐민이라는 학생이 이제 자기가 느끼고 있는 성적인 갈등, 그 부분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그것이 이제 종교적 신념이라고 주장하면서 발생한 갈등을 다루고 있고요. 어, 그로 인해서 다른 선생님들과 또 그 선생님의 또 지인, 다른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 또 다른 선생님들 간의 갈등들, 그리고 또 어머니와의 갈등, 또 목사님과의 갈등 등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이 베냐민의 어, 종교적 신념으로부터 시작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혐오라는 것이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항상 가지고 있었고, 특히 이제 그 당시에는 여성 혐오, 남성 혐오에 대한 이슈들이 이제 막 이제 나오기 시작하던 시점이었고, 저는 그 혐오들이 결국에는 그 파국적인 결말을 맞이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 혐오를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고민들이 있었는데 사실 그 해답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고, 근데 이 작품은 그 혐오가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좀 잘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지점이 이 작품을 좀 선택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당연히 압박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역시 어, 항상 고민하는 건 이 재공연이라고 해서 뭐 허투루 아니면 좀 더 쉽게 어, 하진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들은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캐릭터 각각이 가지고 있는 인물에 대한 해석, 그리고 그 관계에 대한 분석, 이런 데서 최대한 초연처럼 아주 깊이 더 분석하고 또 더 날 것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, 그 부분, 그 부분들이 잘 됐을 때 사실 관객분들께서 보시기도 좋은 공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은 우리의 일상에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느 면에선 그걸 확대시켜서 무대 위에 가져다 놨기 때문에 그 이야기들이 좀 특별해 보이는 것이겠지만, 이 작품을 보실 때 어, 우리의 일상을 좀 들여다본다라는 마음으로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시면 아마 어, 가시는 길에도 본인의 일상, 또 본인에게 있는 혐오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많이 찾아와 주시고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